예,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잉크스케이프에 있는 기능을 이용을 해서 SVG 파일을 만들고 그 SVG 파일을 ESTL 캠으로 불러오고 하는 과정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잉크스케이프나 ESTL 캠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매뉴얼에도 나와 있지만은 잉크스케이프 같은 경우에는 크리메이커 카페에 여기 CNC나 혹은 레이저 여기 두 개의 게시판에 전부 다 G코드 생성 프로그램 및 설정값 샘플 파일이라는 게시글에 첨부되어 있습니다. 한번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CNC도 마찬가지로 G코드 생성 프로그램 및 설정값 샘플 파일 게시글에 첨부 파일로 첨부되어 있고요. 잉크스케이프 같은 경우에는 구글에 혹은 네이버에 검색을 해서 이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다운로드라는 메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다운로드 메뉴를 클릭을 하셔서 원하시는 운영체제, 윈도우가 아마 대부분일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윈도우를 눌러서 파일을 다운받고 설치까지 해 주시기 바랍니다. 설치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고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매뉴얼을 통해서 이 ESTL 캠과 그 잉크스케이프가 설치가 완료됐다라는 가정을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잉크스케이프에서 일단 단순히 뭔가 그림을 그리거나 텍스트를 그려서 SVG를 만드는 방법은 일단은 글자를 기준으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글자 만드는 것도 있죠. 뭐 여기 위에 도형을 만들고 선을 만들고 있는 건 많은데 일단은 글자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코리아라는 이렇게 글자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테두리를 이렇게 따야 됩니다. 테두리를 따려면은 여기 메뉴에 패스라는 게 있습니다. 패스. 이게 한글판 잉크스케이프 같은 경우에는 경로 혹은 윤곽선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어 있을 겁니다. 이 패스라는 거를 눌러서 Object to Path라는 거를 이렇게 눌러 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변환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변환하는 거는 어떻게 확인을 하냐? 여기 아이콘 중에 두 번째 아이콘을 이렇게 눌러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누르시고 이 글자에 가져다 두면 빨간색으로 이렇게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빨간색으로 바뀌면은 윤곽선이 따져 있다라고 확인을 해 주시면 되고, 여기에서 바로 Save as 해서 SVG 확장자인 거를 확인을 하고요. 코리아 텍스트 뭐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ESTL cam에서 아까 저장했던 그 STL 파일을 불러오시면 됩니다. 그럼 불러오면 이제 STL cam 파일을 처음 켰을 때, 그리고 처음 키자마자 파일을 불러오게 되면 이 두 개가 체크가 되어 있는데 이거는 어떤 에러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원래 이렇게 두 개 체크되면 안 되는데 다시 밀리미터를 한번 클릭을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하나가 없어지고 이 밀리미터만 체크가 됩니다. 그래서 SVG의 단위는 물어보면은 이제 밀리미터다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고 선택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코리아라는 게 이렇게 뜨게 됩니다. 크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기 그리드라는 게 있어요. 보기 그리드, 여기에서 이 그리드가 한 칸에 지금 50, 50이라는 거죠. 그래서 나는 100, 100으로 보겠다. 100, 100으로 하고 선택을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100, 100만큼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잉크스케이프에서 만든 내 글자를 이렇게 ESTL cam으로 한번 불러와 봤습니다. 그러면은 또 다른 예로 이런 글자가 아니, 여기서 만든 글자가 아니라 미리 만들어져 있는 이런 이미지 같은 경우 슈퍼맨 로고를 한번 준비를 해 봤습니다. 이 슈퍼맨 로고는 비트맵 이미지입니다. 비트맵 이미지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윤곽선을 Object to Path를 한다고 해서 윤곽선이 만들어지는 이미지가 아니죠. 예. 그래서 이럴 때는 다른 기능을 써야 되는데, 요 이미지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다시 패스라는 메뉴에서 Trace Bitmap 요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요 Trace Bitmap이라는 거는 이 이미지, 비트맵 이미지에서 색깔이 이제 바뀌는 구간이나 혹은 밝기가 바뀌는 구간을 검출해내서 윤곽선을 만들겠다라는 기능입니다. 눌러보시면은 요렇게 뜹니다. 밝기를 기준으로 경계를 만들 것인지, 패스를 만들 것인지, 그 다음에 엣지를 검출을 해서 만들 것인지, 요거 엣지라는 거를 눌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다른 거는 체크할 필요는 없으시고 업데이트라는 걸 이렇게 눌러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그 안에 검정색 부분이 없어지고 흰색 부분이 나타나고 테두리가 이렇게 완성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OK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됐고요. 여기서 드래그를 하시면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엣지를 검출해 냈으니까 요걸 SVG 파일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SVG 파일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밀리미터 하고 SVG 파일을 불러왔습니다. 자, 이렇게 불러와서 보시면은 크기가 좀 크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선택을 하고 나중에 조금 더 줄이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일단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자세히 보시면은 선 하나가 있어야 될 구간에 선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게 왜 두 개가 있냐면은 지금 이거는 그리고 지금 요거는 이거를 선 하나로 본 게 아니라 이 선의 아랫선, 윗선 요렇게 표시를 한 겁니다. 이게 비트맵 따오기의 단점입니다. 비트맵으로 있는 것은 좀 나중에 좀 될 수 있으면은 권장드리진 않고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인터넷에 보시면은 그 SVG 파일을 공유하는 사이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것도 그 사이트 중에 하나고요. 뭐 요 사이트가 아니더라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물론 대부분 해외에 있는 사이트가 많이 있고요. 그래서 이런 사이트에서 검색을 하시면은 예를 들어서 로고 이렇게 검색을 하셔서 뭐 페이스북 로고도 있고 인스타그램, 유튜브, 뭐 트위터 뭐 이런 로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서 적절하게 원하시는 아이콘을 딱 선택을 하셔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다운로드 받으실 때 주의하셔야 될 게 이 조각 같은 경우에는 명암이나 색상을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에 윤곽선만 보고 아, 이거 잘 나올 것 같다, 못 나올 것 같다, 좀 안 예쁠 것 같은데 라는 거를 구분을 해주셔서 다운로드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페이스북 로고가 굉장히 예제로 간단하기 때문에 이 아이콘을 미리 다운로드 받아 놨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 받자마자 바로 이렇게 불러오기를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테두리가 하나 하나로 이렇게 불러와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ESTL 캠에서 혹은 SVG 파일을 만들어서 잉크스케이프에서 SVG로 만들거나 혹은 SVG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ESTL 캠으로 불러오는 과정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네.